위법한 명령을 거부하고 국가 국민에 충성한 군인들. 서강대교를 넘지 마라. 정당한 이유 없이 헬기 진입은 승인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들의 결정은 특진을 기대한 계산된 선택이 아니라 상명하복의 원칙을 넘어 정당하지 않은 명령은 따를 수 없다는 군인의 사명을 행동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반면 일부 고위 장성들은 혁명의 선봉장이 되어 특진과 각별한 권력의 혜택까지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환상과 결탁된 명령에 기대어 행동했습니다. 진급과 영달을 쫓은 자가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도 국가 국민, 정의 앞에 침묵하지 않은 양심을 외친 군인들. 특진은 그들에게 계급장 하나 더 얻는 보상이 아니라 군이 국민의 신뢰를 지켜낸 이들에게 내려지는 군의 존엄한 예우이자 헌법 가치에 대한 선언입니다. 다시 한번 세 분의 충성과 용기에 박수를 보냅니다. 당신이 베테랑입니다.